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이번 장은 제오 장 치료자의 기본 과업들, 여기 한번 갈, 어, 좀 이렇게 같이 이야기 나눠볼 수 있는 부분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치료자의 기본 과업들이라고 했는데 기본이란 말이 붙었으니까 <laughs> 네. 어, 치료자의 과업이 워낙 방대하죠. 네. 근데 여기서 그냥 몇 가지만 점검해보죠. 백삼십팔 페이지 세 번째 단락 중간 정도입니다. 세 번째 단락에 어, 그 집단원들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얘기가 나와 있죠. 그래서 기본 과제가 그 집단원들한테 당연히 이렇게 골고루겠죠. 관심이나 수용이나 진실성, 공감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비슷한, 비슷한 단어들이죠. 비슷한 맥락이죠. 어, 그래서 그 어떤 것도, 어, 이것이 어떤 기술적인 그런 것보다 우위에 앞선다. 기술보다 더 중요하다. 어, 그렇죠. 네, 선생님들이 뭐 집단을 좀 다녀보신 경험 있으신 분들이든 다 아마 경험할 겁니다. 이런, 어, 기본적인 나에 대한, 어, 그 집단원들에 대한, 어, 관심이나 존중, 그리고, 어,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에, 잘 이렇게 연결되는 느낌, 공감, 뭐 이게 기본이 됐을 때 그 사람, 그 집단 리더에게 우리가, 어, 그 감동이 되고 또 배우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았을 때에는, 어, 그 반대의 감정이 생기게 됩니다. 기술로만 적-, 적용하게 되면 기술이 잘 들어가지도 않고, 어, 좀 불편한 느낌을 가지게 되죠. 근데 이제 우리가 단어는 쉽게 얘기했지만 이걸 키우는 게 시간이 좀 걸리는 거죠. 모든 사람, 집단원들에게 관심, 관심과 수용의 자세를 갖는다는 것이 시간이 걸리는 것이죠, 사실은 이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마음을 닦는 훈련인 거죠, 계속. 그죠? 마음을 닦는 훈련. <laughs> 네. 아마 그래서 그 마음 닦는 그 과정은, 그 과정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승려죠. 스님들이 그 도를 닦는, 그 마음을 닦는 그런 과정과 굉장히 많이 그 마-, 많이 맥락이 일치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보통 그 스님들도 그런 강의를, 어, 많이 하죠. 저, 저기 예를 들면 그죠? 여러분들 다 아시는 그 좀 약간 따뜻한 그 누굽니까? 서울에서 지금 하시는, 어, 그죠? 그 조금 이렇게 따뜻하신 분 있잖아요. 그 스님 티비에서 많이 나오시던 그분도 있고, 이제 법륜 스님 같은 경우도 어, 마음을 많이 닦으셔서 어떻게 보면 이제 상담자 비슷하죠. 이제 그, 그러니까 마음을 닦는 과정은 상담자들이 그 마음을 닦아가는 그 과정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비슷한 이렇게 강의도 많이 하죠. 상담자랑. 예. 그렇죠. 그래서 집단 프로그램도 그래서 그 템플스테이 말고도 그 명상훈련 같은 것도 많이 하고, 동사섭 같은 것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동사섭에서도 그 스님들이 운영하시는 프로그램이지 않습니까? 그 백사십이 페이지에, 어, 백사십이 페이지 두 번째 단락의 세 번째 줄, 어떤, 이게 어떤 즉각적인 느낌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 자발적인 표현이 권장, 권장되어야 한다. 그런 분위기가 중요한 거겠죠. 근데 즉각적인 느낌이 자유롭게 표현되려면 먼저는 즉각적인 느낌을 내가 알아차려야 하는 거죠. 첫 번째는 내 느낌을 순간순간, 그러니까 이건 알아차림에 중요한 거죠. mindfulness라고 하는, 어, 알아차림. 그죠? 방금 이제 그 스님 수행 얘기했지만 그 중에 이제, 어, 위파사나인 거죠. 마음 챙김은 자기 마음이든 뭐 외부의 것이든 자기 것을, 어, 순간순간 알아차리는 능력, 그 깨어있는 것, 메타인지 한다고도 얘기하고, 알아차려야 그 느낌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죠. 중요한 자세죠. 네. 그래서 근데 그것도 훈련이 필요한 거죠, 사실은. 그 지금 방금 제가 얘기한 내용은 수련이 좀, 그 훈련이 좀 필요하죠, 시간이. 그래서 그 명상학회에서도, 어, 그쪽에서도 그, 그 자격증을 받으려면 훈련을 꽤 오래 시키지 않습니까? 그 시간 뭐 하는 거, 네. 명상훈련 하죠. 백사십이 페이지에 그림 보이시죠? 네, 이렇게 동그라미랑 이렇게 선 그려 있네요. 이 그림이 의미하는 바는 당연히 왼쪽에 있는 그림이 뭐죠? 왼쪽에 있는 그림이 예, 좀 더 긍정적인, 어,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집단원이, 집단의 역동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의미인 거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렇게 치료자 중심으로, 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치료자 중심으로 이렇게 집단원들끼리 상호작용하지 않고 치료자 중심으로 상호작용하는 건데, 이건 집단이 벌써, 어, 이건 집단이 벌써 이거는, 어, 잘못됐다라는 반증하는, 어, 거죠.
근데 왼쪽 그림은 어떻게 보면 집단 리더가 없죠. 그 왼쪽 거요. 오른쪽 거는 therapist라고 중간에 있지만 왼쪽 거에는 없죠. 집단원에 녹아져 들어가 있죠. 네. 그러니까 집단 리더가 참여, 어, 촉진자가 집단 참여자와 같은 그런 평등한 수준에서 상호 역동이 일어나게, 그리고 집단원들 간에 서로 그 치료적 요인이 일어날 수 있게 역할을 하는 거죠. 모델도 하고. 음, 뭐 그리고 치료자가, 어, 참여자가, 어, 모델을 설정하는 참여자 그랬네요. 어, 물론 처음에는 그 치료자를 보고 많이 이제 모델을 보통 하죠. 어, 치료자가 좀 자연스럽거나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어야죠. 근데 그거는 예를 들면 자세일 수도 있어요. 자세가 너무, 예를 들면 뭐, <laughs> 예를 들면 어떤 집단원이 좀 다리를 좀 편하게 뻗는다든가, 뭐 예를 들면 뭐 좀 약간 뭐 뒤로 어쨌든, 근데 그게 물론 이제 어떤 그 집단에 참여하지 않는 이방인처럼 보이는 자세일지라도, 어, 그러니까 편안한 태, 자세를, 어, 이렇게 리더도 취하거나, 어, 집단원들이 그런 걸 취해도, 어, 허용되는 분위기, 기본적으로. 어, 자세 조금 너무 이렇게 편하게 했으면 뭐 리더가 예를 들어 뭐 자세를 좀 똑바로 앉으라든가 이래버리면 이제 집단은 이제 이상해지는 거죠. <laughs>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음. 그러니까 여기는 교육반, 교육이 아니거든요. 집단 상담은. 어, 온전히 자기 본성이나 자기 내면적인 걸 드러내는 곳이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자세 할 수 있어요. 뭐 누워 있어도 돼, 진짜. 예. 근데 누, <laughs> 아니, 근데 누웠는데 그걸 뭐라고 하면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또 다뤄야겠죠. 어. 물론 이제 다른 집단원이 누워있는 게 불편하다 얘기하면 그걸 가지고 이제 그건 당신이 그것 때문에 어떤 마, 왜 불편한지 뭐 이렇게 과정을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중요하죠. 근데 중요한 점은 촉진자인 리더가 그걸 불편해한다면 그게 이제 리더가 아직 공부를 좀, 음, 아직은 그런 거죠. 뭐 자세가 됐든 태도가 됐든 기본적으로 수용하는 자세, 허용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그 얘기 하고 싶네요. 그리고 백사십칠 페이지 그 작은 글씨 아래, 백사십칠 페이지 작은 글씨 아래 아래 단락에 치료자가 한 집단으로서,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치료자가 한 집단원으로서 상호작용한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치료자 자신도 잘못을 범할 수 있다는 점을 수용하고 인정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잘못을 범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려고 애쓰는 치료자는 본보기를 제공하지 못한다. 모델링, 모델을 제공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얘기했지만 한 집단으로, 집단원으로서 상호작용하는 거예요. 집단 리더가. 리더로서 막 권위를 막 이렇게 딱 가지고 막 있는 게 아니라, 어, 가지고 그냥 집단원처럼 <laughs> 있는 거예요. 그, 그 얘기는 잘못을 범할 수도 있다. 리더도. 어, 그렇죠? 그러면 그것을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진솔한 거죠. 결국은. 잘못을 안 한 척 하려고 하거나 변명하거나 이러면 집단원들이 벌써 집단원들, 집단원들 대다, 여기는 성인이 오는 집단이지 않습니까? 드물게는 뭐 청소년도 섞여 있지만 부모님 데려와서 대다수는 성인입니다. 리더가 그러면 벌써 이건, 어, 모델이 될 수 없죠. 어. 집단원들을 속이는 행위가 되고, 속일 수도 없지만, 네. 이게 집단원들을 어떻게 보면 바보 취급하는 거죠. 어, 속일 수 없죠. 어, 그걸 모를, 그걸 못 느낄, 예, 집단원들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수용하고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요. 그 다음에 집단 규범의 예 같은 것들도 나와 있고, 백오십사 페이지에, 백오십사 페이지에 굵은 글씨로 수평적인 개방 그리고 수직적인 개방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수직적이라는 얘기는 이게 깊이 파고 들어가는 어, 질문인데, 뭐 일정 부분은 이렇게 한 번씩은 어, 파고드는 좀 핵심 질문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을 때도 있어요. 근데 보편적으로는 수평적인 개방, 어, 어떤 현재 일어나는 느낌, 현재의 느낌, 현재 일어나는 과정, 뭐 어려운 얘기를 꺼냈는데 그 어려움을 꺼내는데 지금 어떤 어, 심정이 드느냐, 어떤 마음이 드느냐, 불안했는지, 뭐 굉장히 용기를 내서 어, 꺼냈을 뭐 이야기 같은데, 어, 지금 꺼내고 나니까 지금 느낌은 어떤지, 다른 집단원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 같은지, 뭐 이런 이런 것도 이제 수평적인 질문인 거죠. 수직적인 질문, 이렇게 신문하는, 뭐 파고드는 질문이라면 이게 수, 수평적인 과정 질문이 중요하다. 집단에서는 그게 치료적이다. 그걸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백오십오 페이지 맨 하단에 굵은 것이 보이시죠? 어, 내담자의 자기 기반, 개방에 대해서 벌을 받아서는 안 된다. 어. 물론 이제 다른 집단원들이 종종 그 갈등이 일어났을 때 그 개방한 걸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험잡기 위해서. 그랬을 때 이제 그 과정을 잘 나눠야겠죠. 어쨌든 그 개방한 것이 벌이 될 수는 없다.
개방한 것이 벌이 되는 순간 누가 자기 개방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를 해도 어, 물론 이제 그, 그 좀 더 들어가면 그 수준이 있어요. 그 책임질 수 있는 이제 개방이라고는 하죠. 그렇죠? 근데 어쨌든 어, 기본적으로 이게 비밀 보장 전체 이게 중요하고 신뢰가 중요하고 그 안에서 자기 개방이 이루어져야만이 앞에, 앞에 시간에서 얘기했던 것 정화가 됐든, 그렇죠? 뭐 정화가 됐든 이타주의가 됐든 뭐 이런 것들이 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과정상의, 과정상의 규범은 그랬는데 백오십육 페이지에 집단에서의 최적의 진행은 구조화되지 않고 자발적이고 자유롭게 상호작용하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죠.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조금 이렇게 훈련을 하실 때는 이렇게 구조화해서 이렇게 집단을 이렇게 해보기도 하죠. 집단 훈련도 해야 뭐 수련 자격이 들어간다 이럴 때, 어, 근데 그때는 보통 구조화되게 하기도 하는데 애초부터 수, 수련 훈련을 할 때부터 이렇게 구조화되지 않은 장면에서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집단을 가실 때에도 어, 이렇게 좀 구조화시켜서 하시는 전문가 선생님이 계시고 어, 완전히 비구조화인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가급적이면 저도 어, 저도 이제 그 석사 때는 당연히 구조화된 걸 훈련을 많이 받았었죠. 근데 그 뒤로는 꽤 오래됐지만 구조화되지 않은 어, 훈련을 계속 해왔고 그걸 지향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구조화되지 않으면서 자발적이고 자유롭게 상호작용하는 것이 최적의 진행이다. 그렇죠? 그리고 백오십팔 페이지에서 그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서의 집단원 새로운 그 단락이 나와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줄에 집단원들이 그들 서로가 가치 있는 도움을 제공할 수 있다고 인식하면, 근데 그것이 좋은 집단이라 그거예요. 근데 치료자를 유일한 어, 도움의 원천을 시작한다면, 생각한다면 그것이 이제 벌써 집단이 어그러지는, 아까 그 그림 있었죠. 어, 치료자가 이렇게 중심에 있는 그건 좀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집단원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결국은 집단원과 연결되는 집단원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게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는 내 마음을 보는 거죠. 어, 왜 저런 말을 하지? 왜 저런 말을 해서 상처가, 상처를 주지? 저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왜 나한테 상처를 주지? 뭐, 아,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생각하지? 뭐 여러 가지 이해 안 되는 장면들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나의 마음을 이제, 예, 보기도 하고, 어느 순간에는 이제, 아, 처음에는 이해 안 되는데 그 다음날 가서, 어, 뭐 그 집단을 보다 보니까 또 이해가 되는 순간도 있고, 그런 과정들을 겪는 거죠. 그러니까 집단원을 통해서, 어, 자기 마음을 돌아, 들여다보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요. 뭐 지지와 직면 나와 있는데 그냥 이거는 어, 계속 우리가 어, 뭐 해나가야 할 어, 역할이죠. 그러니까 리더가 잘 지지와 직면을 적절하게 쓸 수 있다면, 그러니까 직면은 근데 가급적 잘 안 쓰는 게 좋아요. 굳이 쓸 필요가 없, 없습니다. 어, 그게 직면시켜야 할, 드물게 이제 그 뭐 이제 성격장애라고 하죠. 성격장애가 집단에 보통 효과가 좋, 좋죠. 개인 치료보다. 왜냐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많이 이렇게 보게 하니까. 그럴 때 외에는 보통은 직면은 잘 안 쓰는 게 좋다. 많이 쓰시는 리더 선생님들도 계세요. 집단이 좀 딱딱한, 아, 제가 좀, 제가 딱딱하다고 했는데, 오히려 그래서 그런 집단들도 경험해봐야 할 필요성이 있는 분들도 있는 거죠. 어, 좀 직면을 좀 많이 해봐야 하는, 어, 해봤을 때 좀 더 성장이 커지는 어, 분들도 있고, 어, 그건 좀 자기가 이렇게 골라서 갈 수가 있죠. 저도 굉장히 직면적인, 뭐 직면이라 표현할 수도 거의 뭐 후벼 파는 <laughs> 뭐 이런 집단도 가보고, 이제 다양한 이제 있으니까. 근데 거기, 거기에 맞는 집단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 어, 그 치료자가 해야 할 과업들이 사실은 어, 굉장히 많이 있겠지만, 어, 어쨌든 이런 간략한 어, 소개를 한번 해봤네요. 우리 여러분들 원래 좀 궁금한 거나 질문이나 여러분들이 또 이제 저는 이렇게 좀 넘어갔지만 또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봤거나 좀 이해가 안 갔던 부분들이 있었을 수, 있을 수 있는데 토의를 못하니까 학습 큐 앤 에이에 반드시 올려주십시오. 제가 나름대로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버교육실 학습 큐 앤 에이에 질문 올려주시면. 네. 그리고 여러분들 또 다음 시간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